아, 제가 그 에일리언 영화 보러 나갈 때 이제 얼마 전에 삐까뚱씨 분들이 이제 추천했던 가방이 있었어요. 계속 쓰고 계신다던 그 여기 이렇게 생긴 가방인데 브랜든 거거든요. 이, 제가 이 사이즈의 가방을 굉장히 애용하고 있어서 저도 사왔는데 근데 저 나갈 때부터 좀 힘들긴 했어요. 왜냐면 제가 좀 워낙에 보부상이기도 한데 보통 이거보다 더 큰 가방에 짐들을 넣으면 뭐라 그러지? 공간이 되게 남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공간이 진짜 이게 보시면 이렇게 뭘 넣으면 통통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딱 이렇게 하면 이만큼 나와 있는 거예요. 딱 이렇게 몸에 붙으면 이만큼 나와 있어서 어디 이렇게 가거나 자리 이제 뭐 카페 같은 데 들어갈 때 이렇게 협소한 통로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가방에 옆에 이 물건 넣었을 때 두께만큼 좀 불편했다. 좀 아쉬웠던 제품이에요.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. 제가 이걸 산 거는 이 오직 이러한 고리 있죠. 이 고리 여기에다 딱 이렇게 걸어서 여기 이렇게 딱 이쪽에 걸어서 이제 도난 방지도 될 수 있고, 그리고 이게 방수가 생활 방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비 올 때 가방 보는 게 정말 싫어서 방수 제품을 이렇게 가방에 뿌릴 정도로 되게 싫어하는데, 일단 오늘 제가 넣고 간 거는요. 음, 안경, 이거 선글라스 집. 예, 이거 되게 얇아요. 얇고 이게 좀 부피를 크게 차지했는데 양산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양산이긴 한데 그렇게 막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. 보시면 그냥 일반 사이즈? 일반 사이즈고 지갑, 그리고 이제 브이로그 찍을 때 가져가는 혹시 모를 삼각대, 그리고 이것도 정말 잘 이용하는 제품인데 끼운 거 제가 배터리 진짜 잘 사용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랑, 그리고 펜 딸랑 하나, 그리고 아, 펜, 펜 두 개네요. 혹시 몰라서 저 항상 펜 두 개 챙기고, 그리고 이 영자신문, 수업 준비하는 영자신문을 이렇게 네 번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한 번 접고 반으로 접고 또 이렇게 접었던 게, 이게 반 사이즈가 이렇게 반 사이즈가 여기 안 들어가요. 이게 가로가 안 돼서 이렇게 되거든요. 반 사이즈 들어가면 여기 접히는 게 싫어가지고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가져갔는데도 이게 끝이에요. 더 안 들어가요. 왜냐면 이걸 더 놓잖아요. 그러면 이 부피가 지금 보시면 되게 홀쭉하잖아요. 여기, 여기 이거 키링 때문에 안 보이시겠다. 지금 보시면 되게 홀쭉하죠. 근데 이게 이런 거를 다 놓잖아요. 그러면 넣으면 넣을수록 부피가 점점 커져요. 옆으로. <laughs> 많이 들어가는 건 맞거든요. 많이 들어가는 건 맞아요. 근데 너무 불편해서. 그리고 이제 앞쪽에는 에어팟 하고, 그리고 제가 항상 이제 버스 탈 때는 혹시 어디 갈 때 이제 물 같은 거 맺혀서 어디 묻을까봐 자석 같은데, 그래서 사람들한테 피해주기 싫어서 이런 거 들고 다니거든요. 캔버스로 된 그 컵 넣는 백 같은 거 들고 다니는데 이게 끝이에요. 저는 항상 여기에다가 더 물건을 넣곤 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이 부피가 되게 지금 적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왔을 때 굉장히 유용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점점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불어나요. 그래서 이게 가방에 왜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팅팅팅 이렇게 걸을 때마다 팅팅팅 거치적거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, 현명한 소비라고 생각했는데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제가 제일 마음에 든 거는 이렇게 안에 도난 방지 고리 같은 게 있어서 이런 에어팟 같은 걸 꽂기는 좋아요. 근데 문제는 여기에 뭘 달아야 돼. 여기에 뭘 달아야지 여기에 달 수 있어요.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바로 나갔을 때 달기가 조금 음, 여기 상처 나는 게 싫었거든요. 제가 스크래치 나는 게 싫어서 이게 좀 그랬었고, 근데 좋아, 좋은 점도 있어요. 왜냐면 이렇게 고리가 계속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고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여기도 있고. 이게 원래 보통 앞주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로 열잖아요. 여기 양쪽에서 열 수 있어요. 근데 오히려 이게 좀 불안한 거예요. 이게 왜냐면 여기는 도난 방지가 안 돼 있어요. 앞쪽에는. 근데 제가 앞쪽에 중요 제품들을 거의 넣거든요. 에어팟이나 이제 핸드폰 같은 걸 보통 앞주머니에 많이 넣기 때문에 좀 이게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사용하실 때 자물쇠 같은 거 조그만 거 미니 자물쇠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웬만하면 다 여기 안에 넣으셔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안에 넣고 여기에 넣으면 이게 통통해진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수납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게 크로스백으로 저는 이거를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옆으로 매도 마찬가지예요. 이게 여성분들은 이 옆으로 이렇게 매잖아요. 이렇게 매면 이게 똥똥해지면 여기가 <laughs> 여기가 계속 걸리적거려. 아마도 소형 물품들을 많이 넣으시는 분들한테는 편할 것 같거든요, 이 제품이. 근데 제가 브랜든 이 제품을 볼 때는 그냥 삐까뚱씨 분들이 이, 이 기능을, 여기 이 보안 이거 있죠? 이 기능을 되게 소매치기 당하지 않게 그런 거를 강조하셔서, 안 그래도 마트에 갔을 때, 지역의 마트, 저희 한국에 갔을 때 가방이 칼로 찢어진 적이 있어요. 제가 성인이 됐을 때. 그래서 그것도 불안하고 해서 일단 이걸 사봤는데 좀 저한테 미스였다. 보부상인 저한테는 이 제품 조금 미스였다. 그래서 브랜든 홈페이지에 제가 어, 영화 보러 갈 때 시간이 나서 찾아보니까 이거보다 더 큰 사 리터에서 칠 리터로 바뀌는 그 백팩이 있더라고요. 백팩이, 이게 크로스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으면 그게 더 소, 효용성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거는 아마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이 도난방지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사이즈가 작지 않았나. 게다가 이거를 신문을, 이게 신문은 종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 뒤에 사실 보면 또 넣을 데가 있거든요. 이렇게 얇은 거? 얇은 거 넣을 때 여기 넣으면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여기도 여기도 이게 이 찍찍이만 있고 이 사이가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어머머, 어, 어, 가운데 손가락 안 돼. 어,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데다 신문을 넣었는데 반에 비가 온다? 끝장나는 거야. 다 젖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가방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사긴 샀는데 조금 아쉬웠다. 근데 귀여운 거는 이렇게 달 수 있어서 좋긴 해요. 이렇게 이번에 미니언즈 슈퍼배드 이런 거 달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일석이조는 아니었고 일석이었다. <laughs> 일석이었다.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던 제품이고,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영화를 볼 때 팝콘을 먹었거든요. 팝콘 껍데기를 어떻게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팝콘 껍데기가 여기 들어가 있어. 보이세요? <laughs> 팝콘 껍데기가 여기 들어가 있어. 그럼 비는 백 퍼센트 들어간다는 소리야. 그러면은 이게 이 안에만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, 그죠? 네, 그래서 조금 고민이 돼요, 사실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알에프아이디 블로킹 이거 있는 거는 정말 좋거든요. 근데 저같이 뭔가 해외를 안 나가는데 이걸 쓰신다? 그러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이런 거가 마트 아니면은 뭐 요즘에 코스트코도 사람 진짜 많아서 엄마가 가방 불안하다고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진짜 뭐, 뭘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근데 제가 원래 이거 말고도 이런 사이즈의, 이런 사이즈의 물통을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물통을 못 넣어서 물을 몇 번이나 사 먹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저처럼 물을 많이 마시거나 나가면, 아니면 보부상이시거나 하신 여성분들은 조금 이게 불편할 수도 있어요. 오히려 내 가방이 더 신경 쓰이는 느낌? 이게 걸을 때마다 통통 이렇게 되, 되고 이게 부피가 크니까 뭔가 아 이게 표적이 될 수 있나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 좀, 그리고 이게 부피가 크잖아요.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가방을 앞으로 멜 수가 없어요. 앞으로 매면 내 다리가 자꾸 걸리고, 뒤로 매면 불안해. <laughs> 뒤로 매면은 여기 앞에가 지금 잠금장치가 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불안한 거예요. 이게 안 찢어진다고 해도 이거 그냥 열면 되니까, 이렇게. <laughs> 열면 되니까. 심지어 이거 잘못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둘 다 뒤로 가버려요. 근데 내가 이렇게 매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지퍼가 뒤에 있으면 그냥 이렇게 열면 돼. <laughs> 지금 아 좀 고민이에요 진짜. 근데 진짜로 왜 나는 이 가방이 딱 처음 봤을 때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. 이, 이 컴팩트함이. 근데 너무 컴팩트해. 너무 컴팩트해서 세상에 물건이 이만큼밖에 안 들어간다는 것은 어, 저의 인생에 있어서 없는 일이에요. <laughs> 아마도 백팩에 그냥 여전히 자물쇠를 하고 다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, 근데 생각보다 백팩이 방수가 잘 안 돼요. 백팩도. 이거는 내가 눈에 보이니까, 그리고 이런 데는 다 이렇게 지붕처럼 커버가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지붕처럼 커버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도 비를 갑작스러운 비에 방수가 되니까 감사하긴 한데, 문제는 이 몸이 닿는 이 부분, 여기 찍찍이 이 부분이 비가 백 퍼센트 들어간다. 팝콘 가루가 들어갈 정도면 비 백 퍼센트 들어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있어요.
보통 이렇게 작은, 작은 가방은 줄이 길지가 않잖아요. 얘는 줄이 길어요. 얘는 줄이 길어서 이거 늘리는 데 굉장히 편했어요. 그래서 남성분들도 사용하시기엔 좋을 것 같다. 근데 여기 물통이 안 들어가서 나는 안 쓸 것 같다. <laughs> 아, 여름에 더워 죽겠어요. 물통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. 제품 리뷰 끝!